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곧 출발합니다. 구백 미터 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 일 번 우승물결, 이 번 다온의 전설이 초반 앞섭니다. 안쪽에는 일 번 우승물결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외곽 쪽으로 팔 번 아라본능 따라붙고 있고 칠 번, 육 번도 가세합니다. 선두는 일 번 우승물결이 잡고 있습니다. 뒤쪽 팔 번과 칠 번 따라붙고 있고 이 번, 오 번까지 팔 번이 바깥쪽 치고 나오면서 팔 번, 일 번 두 마리가 선두 이끌고 있고 오 번 바다왕이 삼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팔 번 아라본농으로 바뀌었습니다. 일 번, 오 번이 이 위 삼, 뒤쪽 이 번과 칠 번, 삼 번 따라 붙으면서 선두 팔 번 아라본농이 이제 사 코너 선회하고 결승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. 팔 번 아라본농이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일 번 우승물결과 오 번 바다왕이 이 위 삼, 안쪽으로는 이 번 다운의 전설이 가세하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팔 번 아라본농입니다. 여기 있습니다. 일 번, 오 번 두 마리가 이제 이 위 삼, 이 번까지 가세를 하고 바깥쪽으로는 삼 번 웅진창가가 이 위권 싸움에 가세하기 시작합니다. 이 번 다운의 전설 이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팔 번 아라본농, 이 번 다운의 전설이 바깥쪽 치고 나오면서 이 번에 바깥쪽 역시 돌파입니다. 이 번, 팔 번, 삼 번, 오 번 앞서면서 결승 통과합니다. 팔 번.